지난주 화요일날 장착하고 가신 고객님이신데요. 차량은 제네시스고요. 네, 그날 워낙에 바쁘셔서 영상을 못 찍고 갖고 오늘 지금 일주일 가량 운행하시고 후기를 직접 인터뷰하러 오셨습니다. 좀 변화된 점을 좀 많이 느끼셨나요?
아, 굉장히 많은 효과를 봤습니다.
네. 어떤 어떤 부분을 좀 많이 보셨나요?
일단은 가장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. 연비 부분에서 정말로 이게 효과가 있냐 없냐 이건데, 저 같은 경우도 주행을 많이 하는 편이었는데 실질적으로 고속도로에서도 지금 연비가 이 킬로미터, 삼 킬로미터 정도 상승을 했고요.
네네. 네. 아,
그리고 공도에서도 일반적으로 제가 오 킬로미터 나는데 평균 칠 킬로미터대는 나와요.
네. 아, 거짓말 아니시죠? 너무 잘 나오는데요?
아, 그건 거짓말 아닙니다.
공도에서 아, 좀 효과를 좀 많이 보시네요.
네. 그리고 두 번째가 악셀레이터가 굉장히 가벼워요.
네. 아, 많이 가벼, 네네.
언덕길, 예, 언덕길에서도 발만 올려도 쭉 올, 치고 올라가주고, 그리고 항속주행, 항속주행이 굉장히 좋아져가지고 이 부분에서 아, 이게 상, 상당히 좋더라고요, 이게.
네네. 네. 음, 네네. 연비, 예.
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언덕배기에 올라갈 때 보통 지금도 지금 발만 올린 상태예요.
네. 네, 가볍게 잘, 음, 네네.
예. 정말 잘 올라가고, 이게 지금 언덕이 방금도 좀 가파른 언-, 언덕인데 발만 올리는데 밀고 올라가는 상태였거든요.
예, 예, 맞습니다. 네.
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좀 많이 좋아졌고, 두 번째가 미션 충격이 떨어졌어요.
네. 많이 감소, 아, 많이 감소됐죠.
예. 엄청 떨어졌어요.
혹시 뭐 알피엠은 좀 확인해 보셨나요?
지금 알피엠 같은 경우는 제가 계속 운행을 하면서 크루즈 컨트롤, 일반, 이걸 두 가지를 지금 확인을 했었는데, 크루즈 컨트롤 사용했을 때 지금 보통 제가 백삼십에서 백이십 정도 났을 때 지금 백 킬로미터, 그러니까 백, 백 알피엠에서 백오십 알피엠까지 떨어졌어요.
네. 네. 네네. 아, 많이 좀 낮아졌네요.
이 정도면은 효과를 엄청 많이 보는 거죠, 대형차에 있어서. 또 한 가지는 어떤 부분이냐면, 세단이 제네시스도 이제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이 출발하는 게 가-, 급가속이나 가속을 할 때 반박자가 좀 느려요.
네. 늦어지, 네.
이거는 제 차뿐만 아니라 모든 세단들이 다 똑같아요. 이게 이제 급출발이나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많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부분이 없어졌어요.
네네.
그 해소가 됐어요, 완전히. 그리고 지금 아마 저도 영상을 많이 보고 이, 이거에 대해서 좀 의구심을 많이 가졌던 일 인 중에 한 명인데, 네네, 저도 뭐 차를 워낙 좋아하고, 예, 뭐 차에 이런 종류들을 많이 달아봤는데 실질적으로 효과는 단기성으로 많이 봐요.
네. 긴, 긴가민가 하시고, 네. 음,
단기성을 보는데 이게 일주일을 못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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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넘어가는 태반인데, 이 골든 터보는 그게 아니라 지금, 지금도 계속 유지가 돼주고, 그 상태에서도 만족을 계속, 아, 감탄을 하게 만들어요.
네. 아, 그런가요?
예, 예. 그런 부분에서 아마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중에 의심이 되신다면 해보셔도, 달아보셔도 전혀 손해, 손해보실 건 없을 것 같아요.
아, 어차피 저희 제품은 뭐 장착하시고 이 개월, 일 개월 내 효과를 못 보신다 그러시면 백 퍼센트 환불 해드리니까요. 뭐 그런 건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아, 이거는 정말 제품이 너무 좋습니다. 정말 강력히 추천을 해드리고, 특히 대형 세단에서 마력이나 토크나 이런 부분에서 모자라진 않아요.
네.
하지만 해소를 못 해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근데 그 부분들은 저는 제가 타보고 일부러 선 인터뷰, 바빠도 인터뷰 못했지만 경험을 해보지 않는 이상 제가 얘기를 못 해주는 부분이 있죠.
네네. 아, 그렇죠. 예.
예. 근데 지금 후기를 이렇게 할 정도면은 어느 누구가 대형차, 아, 그 정도면 누구 다 하지. 아니면 해보십시오. 해보시면 만족하십니다, 진짜.
예, 그러니까 아무리 뭐 저희 그 장착, 판매 장착점에서 이거 좋다, 이거 좋다, 저희가 뭐 백마디 말로 하는 것보다 직접 장착하시고 체험하시면은 효과가 바로 받으시니까 그거는 뭐, 그- 그래야 뭐 정답은 고객이 알지 저희가 정답을 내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?
그렇죠.
네네.
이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한번 달아보시면 후회는 안 하십니다.
네네.
강력히 추천드립니다.
네, 일단 효과를 뭐 장착 좀 더 쭉 지속적으로 모니터링도 하시고 효과를 좀 더 보시고요. 뭐 많은 분들께 좀 추천을 한번 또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드립니다.
네.